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BTCS의 새 이름인 Core코인에 대한 소식입니다. 트위터에 올라온 지는 좀 며칠 됐는데 제가 그동안 바빠서 올리지를 못했었고, 날짜가 조금 지난 지금에 뭐 올릴까 말까 이렇게 좀 망설이다가 그래도 어쨌든 안내를 좀 해드려야겠다 싶어서 안내해드립니다. 뭐 이렇게 트위터 자주 보시는 분들은 다 보셨겠지만 뭐 이렇게 트위터를 자주 보지 않는 분들은 뭐 그냥 지나갈 수도 있었겠죠. 자, 그래서 트위터 내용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위터에 몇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자, 첫 번째 내용입니다. 자, 이런 트위터 내용이 올라왔고요. 자, 여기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블록체인 트릴레마에 대한 우리의 솔루션은 POW와 DPoS를 결합하여 각각의 장점을 활용하는 동시에 각각의 단점을 개선하는 사토시 플러스 합의입니다. 자, 이 내용은 사토시 플러스 컨센서스에 대한 내용이죠. 자, POW는 작업 증명 방식이고, POS는 지분 증명 방식, DPoS는 자, 위임 지분 증명 방식입니다. 그죠? 자, 이런 것들이 안내된 적이 있었고요. 자, 그거에 대한 언급이 잠깐 있었고, 자, 지금 핵심은 이거죠. 자, 위임된 자, 해시 파워와 지분의 함수인 하이브리드 점수는 네트워크의 모든 검증인에 대해 계산되며 가장 높은 하이브리드 점수를 가진 21명의 검증인이 검증인 네트워크에 선출됩니다. 자, 이 21명의 검증인, 자, 비트코인이 2100만 개고 총 발행량이 얘네들의 그러니까 BTC, 그러니까 지금 이제 Core코인이죠. Core코인의 총 발행량이 21억 개입니다. 그래서 21로 맞춘 것 같고요. 자, 나중에 그 top ranking인 것 같습니다. 하이브리드 점수가 높은 순으로 21명의 검증인이 선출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아무래도 노드 역할을 할 것 같고요. 자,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상위 21명 안에 정말 남의 나라 얘기 같죠. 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내용입니다. 모든 검증인은 상위에서 다시 시작하기 전에 하이브리드 점수로 순위가 지정된 한 명에서 20, 그러니까 1에서 21에서 엄격한 순서로 블록을 생성할 기회를 얻습니다. 자, 방금 조금 전에 말했던 그 21명의 검증인에 대한 얘기죠. 그 블록을 생성할 그러니까 기회가 있습니다라고 한 거 보니까 그 노드 역할을 하는 21명의 검증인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뭐 노드를 의미하는 건지는 뭐 확실하진 않습니다. 이건 뭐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어쨌든 우리가 저기 그 뭐지, testnet에서 그 뭐였죠? Staking 할 때 기본적으로 해시카드에 명명된 이름과 똑같은 노드들이 있었고, 예, 이후에 좀 이렇게 이 테스트 코인을 많이 모은 사람들이 거기에 개인적으로 노드를 생성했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자, 그런 개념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자, top 1에서 21까지 검증인에게 블록을 생성할 기회가 주어진다고 합니다. 자, 다음 내용입니다. 자, Core에 대한 블록 보상은 81년 동안 분배됩니다. 앞으로 81년 동안 채굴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것은 순전히 거래 수수료에 대한 보상으로 전환하기 전에 모든 네트워크 참여자에게 완전히 인센티브를 제공함으로써 체인의 성공 가능성을 높입니다. 라고 되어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적으로 정리하면 일단 21명의 검증인을 선택해서 블록 생성할 기회를 주겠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Core에 대한 블록 보상은 향후 81년 동안 분배된다고 합니다. 즉 81년 동안 채굴이 가능하게 하게끔 한다는 얘기 같습니다. 여기 잠깐 오타가 있어서 오타 좀 수정하겠습니다. 음인데 쉼이라고 돼요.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자, 우리가 지금 채굴하고 있는 이 Core코인은 반감기가 약 2년 주기, 처음에는 4년 주기였는데 두 번째 백서에서 2년 주기로 단축한다고 했었죠. 그리고 현재 아직까지 반감기는 한 번도 적용되지 않았고 22년 12월 12일까지 총 배포량, 그러니까 약 5억 2,500만 개를 22년 12월 12일까지 배포하고 이후에 노드 채굴 방식으로 바뀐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향후에 81년 동안 채굴 가능하다고 했는데, 여러분 그러면 자, 이게 22년 12월 12일이 아마 첫 번째 반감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5억, 그러니까 총 21억 개 중에 5억 2,500만 개를 12월 12일까지 채굴을 합니다. 그럼 나머지 가지고 재단 측에서 분명히 가져가는 게 있을 거고요. 재단 측의 보유 수량이 있겠죠. 나머지 갖고 그러면 뭐 그게 재단 측에 가지고 가는 걸 뭐 얼마인지 모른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냥 그렇게 하면 어쨌든 남은 걸로 81년 동안 채굴이 가능하게 한다고 합니다. 반감기는 2년 주기고요. 그러면 그냥 대충 봐도 12월 12일 이후로는 채굴량이 감소할 거고 2년마다 급감을 할 것으로 보여지는 게 명확하게 보이지 않나요? 자, 여러분 지금도 채굴량이 많은 건 아니지만 현재 채굴하는 게 오늘 날짜가 여러분 22년 8월 며칠인가요? 오늘이 13일인가요? 8월 13일입니다. 8월 13일 가입했을 때 채굴량이 왜 이래 이러고 안 하시는 분들이, 가입을 했는데 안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아직까지 반감기 한 번도 적용되지 않은 채굴량입니다. 2022년 12월 12일 이후에 노드 채굴 방식으로 바뀌면 자, 채굴량은 더 급감할 것으로 보여주고요. 그나마 지금 몇십 개라도 남은 기간 동안 몇십 개라도 채굴할 수 있는 지금 가장 좋은 기회이고요. 지금이 늦은 게 아니라 지금이라도 채굴해 두시길 추천을 해드립니다. 내년부터는 정말 채굴하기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가입과 동시에 기본 이제 해시값이 100K가 주어지는데 채굴 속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해시값을 증가시키는 방법들이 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 해시값 증가를 시켜서 채굴 속도를 증가시키면 기본 채굴량보다는 더 빨리 채굴하실 수 있습니다. 해시값 증가하는 방법은 다른 영상들에 대해 다른 영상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는데, 해시카드 작업하는 것 외에도 기본 가입했을 때 선물 카드를 타인에게 받아서 그러니까 입력을 하시면 기본 30K 주어지고요. 요즘에는 그 친구 3명 추천하면 총 150K까지 50, 50, 50 해서 150K까지 받을 수 있죠. 그 다음에 트위터 연동하시면 50K 받으실 수 있고요. testnet 설정하셔서 매일 테스트 이체하시면 최초 3일은 10K, 그 다음에 그 이후로 3K씩 계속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하시면 한 4, 5일 하시면 기본적으로 한 300에서 400K까지는, 그러니까 기본 해시값의 3배에서 4배까지는 증가시켜서 채굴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런 내용, 이 지금 설명한 뭐 해시값 증가에 대한 얘기를 전부 다 하기에는 양이 방대하고요. 이전 영상들에 설명되어 있으니까 아직 채굴 안 하시는 분이 있다면 정말 지금이라도 채굴하시기 바라고, 자, 이 Core코인은 굉장히 지금 핫합니다. 물론 파이코인이 엄청나게 지금 핫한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파이코인보다 이 나중에 둘이 상장한다면 이 Core코인의 개당 가격이 더 비싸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추론해보는 사람 중에 하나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언론 기사나 이런 것들 찾아보면 그 누군가요? 탤런트 정병철 씨인가? 그분이 그분을 포함한 BTCS 장학재단이라고 설립한 분이 계십니다. 그분들이랑 이렇게 포럼도 하고 장학재단 설립도 하고 할 만큼 지금 굉장히 핫합니다. 이 얘기는 아직 이 채굴에 대해서 아직 접하지 않으신 우리 1%를 제외한 나머지 99%의 분들에게 들려주는 얘기고요. 채굴 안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꼭 채굴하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 이 Core코인은 향후 81년간 채굴할 수 있게끔 한다고 합니다. 자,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